일단 지금 뽑기를 한번 해볼 거고요. 여러분 이거 뽑아보신 분 포로에임밖에 안 나오죠? 이거 딱 봐도 포로에임만 나올 것 같거든요? 한번 뽑아볼게요. 음 역시 이거를 뽑는 이유가 그 항상 질문이 있어요. 상자깡을 할 때 스킨 상자가 왜 이렇게 많아요 하시거든요. 이런 이벤트로 모아요. 아무튼 저는 이런 뽑... 어 뭐야, 바로 나오네. 세 번 만에 무작위 상자 나왔고요. 일곱, 여덟, 아홉, 열네. 어떤 스킨 원하시나요? 딱히 원하는 건 없어요. <laughs> 이거 소울 파이터 삼이라는 솔직히 돈 주고 살 것 같고요. 칼리스타도 돈 주고 살 것 같아요. 열여덟, 아 열여덟 개. 소울 파이터 복귀 무작위 스킨 상자 하나 또 나왔어요. 무작위 스킨 상자 세 개, 서른, 삼천구백 와일드코어 썼고요. 이십 개만 더 뽑아볼게요. 삼십육, 어 삼십육 개 하나 더. 아홉. 와, 딱 오십 개 떴다. 여러분 봐보세요. 다섯 개가 떴는데 네 개가 다 보유가 되면 이거 나올 것 같거든요. 포로왕의 스킨 특선. 그래가지고 이 네 개를 어떻게 할 거냐면 돈 주고 살 거예요. 이해되셨나요? 무슨 말인지 아세요 여러분? 자, 이거를 돈 주고 사버려요. <clears throat> 그웬을 쓰지 않는데 지금 그웬이 스킨이 한 세 개인가 있을 거예요. 아, 삼이랑 천삼백이십 원. 이거 좀 비싼데? 이건 좀 아쉬운데? 다 구입을 했어요. 소울 파이터 스킨은 다 얻었고, 그러면 이 다섯 개를 뜯으면 역시 여러분 이해되셨죠? 포로왕의 특선 상자를 얻는 방법. 특선 상자에는 이런 스킨들이 있는데 그렇게 엄청 좋은 거 나오진 않네. 우주그루브 나오는구나. 권대원은 스킨 상자가 왜 이렇게 많아요? 라는 질문이 많거든요. 이런 식으로 얻어요. 상자를 긁어 모은 다음에 연말에 까는 거예요. 오케이, 이렇게 하면 이제 이거 다섯 개가 보이죠? 이거를 이제 연말에 까는 거예요. <laughs> 뭔지 아시죠? 와, 방금 말파 궁 보고 피했어요. <laughs> 어, 말파, 말파, 말파가 보이자마자 궁 쓰겠다 하고 피했어요. 잘했죠? 와, 이거 뽀록 터졌다, 뽀록.